진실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선감학원 아동 인권침해 사건에 대한 이 차 결과보고서에서 경기도가 선감학원을 도유재산 관리 목적으로 운영했다는 결론을 냈습니다. 일제강점기에 문을 연 선감학원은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경기도가 운영하다가 천구백팔십이 년에 폐원했습니다. 선감학원은 거리의 부랑아동을 수용해 보호하고 직업교육을 시킨다는 목적으로 설립됐지만 실제로는 경기도 소유의 땅인 선감도를 관리하기 위해 운영했다고 진화위는 밝혔습니다. 이 때문에 원아들에 대한 폭행과 사망, 암매장 등 심각한 인권 침해가 발생했다고 진화위는 덧붙였습니다. 진화위는 선감학원에 수용됐던 오천칠백오십구 명을 모두 피해자로 인정하고 피해 회복을 위한 특별법 제정과 암매장지에 대한 전면적인 유해 발굴 등을 정부와 경기도에 권고했습니다.